양가 어머님 입장. 오늘이 있기까지 정성으로 길러주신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네, 화촉에 불이 밝혀졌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양가 어머님의 예를 갖춘 맞절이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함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중에 한 명인 신랑을 맞이할 차례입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준비됐습니까? 네! 신랑이 입장하는 동안 하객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신부 입장. 세상에 한 번밖에 없을 이 순간 더 큰 박수와 힘찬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 자, 이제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맞절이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이재희 양을 만나기 전 저는 숙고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신랑 김훈군을 만나기 전 저는 완벽하고 싶으나 불완전한 사람이었습니다.
지치고 힘들 때
옆에서 곁을 지켜주고 사랑해준 서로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서로를 만난 뒤 저는 미래를 생각하고 책임감의 무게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관용을 배우고 타인을 이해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누구보다 현명하고 지혜롭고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준 사람이었기에
누구보다도 저를 이해해주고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해준 사람이었기에
저희는 서로를
가족으로 받아들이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루어나갈 가정에서 저는 뿌리 깊은 나무처럼 언제나 버팀목이 되어주고 의지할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저는 깊이 생각하고 인내하며 바른 길을 조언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함께 가정을 만들어 나가면 따뜻하고 행복할 날들이 먼저 떠오르지만 항상 좋은 일들만 있지는 않을 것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어려운 순간에 저는 남편을 존중하고 위로하며 해결책을 찾아 나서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힘들 때 저는 좌절하기보다는 아내를 위로하고 응원해줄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신부는 배가 고플 때 가장 힘들어하고 때로 칭얼거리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신부가 배고프지 않게 언제든 배가 든든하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배고플 때 예민해지지 않고 잘 참고 배고프다고 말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가장 즐겁게 서로를 신뢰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서로를 사랑하는 이 마음 변치 않도록 노력하며 평생의 동반자가 되어 살아갈 것을 함께해 주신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19년 1월 13일 신부 이재희.
신랑 김훈,
기다림 끝에 이 자리에 서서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저는 신랑 장인 이유태입니다.
아, 오늘은 정말 기쁜 날입니다. 제가 첫 딸 제이를 낳았던 날만큼 기쁩니다. 이렇게 훌륭한 아들을 쉽게 얻을 줄 알았으면 쉽게 얻을 줄 전혀 몰랐습니다. 알았었더라면 젊은 날 아들 하나 낳겠다고 노심초사하지 말 걸 그랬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아들을 키워서 저에게 기꺼이 빼앗겨 주신 사돈 어르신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내 딸 재희야, 28년 전 어느 날 천사처럼 가난뱅이 대학원생의 딸로 와준 우리 재희. 오늘 아빠는 한 편의 드라마를 쓰지 않겠다. 왜냐하면 극적인 드라마를 만들어 너를 울게 만들면 내가 죽을 때까지, 아니 죽어서도 간직해야 될 내 딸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보지 못하게 될 것 같으니까. 또 이렇게 이쁘게 키우느라 이제까지 돈도 좀 많이 들지 않았니? 값을 뽑아내야지. 재희야, 오늘 너는 정말로 눈부시구나. 그러나 오늘만 눈부신 것은 아니었다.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너를 내 딸로 받은 그날부터 지금까지 너는 항상 눈부신 존재였다. 너는 어려서부터 다 클 때까지 항상 나의 자부심이었고 나의 자랑이었다. 어디에서나 또 누구나 재희는 원래 잘하잖아. 재희는 운동부터 못하는 게 없잖아 라고 말하든가, 또는 저 사람이 재희 아빠래, 이렇게 누군가가 이야기하면 그 맛에 돈이 없던 공부하던 시절에도 아빠는 견딜 맛이 났었다. 재희야, 7가지의 빛나는 장점과 3가지의 조그만 단점을 가진 너에게 많은 장점은 칭찬 한번 하지 않고 3가지의 단점만을 지적하고 닥달하고 꼬장꼬장한 아빠 밑에서 크다 보니 왜 나는 아빠를 기쁘게 하는 딸이 되지 못할까 고민 많았지?
그러나 아니었다. 내가 가난한 아빠에게 태어나 주었을 때의 기쁨과 딱딱하고 고지식한 아빠 밑에서 구김없이 커서 이렇게 눈부시게 아름다운 신부가 되고 아빠보다 100배나 더 부드럽고 자상한 사위를 데려다 준 것으로 너희 효도는 끝이 났다. 보아라, 아빠의 단신의 한을 풀어주듯이 아빠보다 2배나 큰 듬직한 사위를 내 앞에 세워놓지 않았냐. 안기도 어렵더라. 커서 너는 항상 아빠의 자부심이었고 자랑이었고 한 줄기 빛이었다. 재희야, 훈이는 아빠가 없는 훌륭함을 가지고 있더구나. 부담 없는 선입견, 자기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관대함, 한없이 넓은 아량, 무한한 긍정심, 이런 것은 천성이라 아무나 기질을 가질 수 없는 그런 장점이란다. 훈이는 분명 훌륭한 신랑감이다. 너는 이런 훈이를 네 가지 없이 사랑하기 바란다. 첫 번째는 끝이 없이 사랑하고, 조건 없이 사랑하고, 이유 없이 사랑하고, 여한 없이 사랑하고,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 되어준 훈아, 살다 보면 그렇게 사랑하는 재희도 부족함이 많이 있을 줄 안다. 그 부족함을 너의 그 부드러움과 관대함, 아량으로 덮고 사랑을 해다오. 훈아, 내 딸 재희를 공주처럼 대하고 여왕처럼, 가끔은 여왕처럼 대해줄 수 있겠지? 목소리가 작아서 안 되겠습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훈아, 내 딸 재희를 공주처럼 대하고 여왕처럼 되게 해줄 수 있겠지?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지 못하면 밤길 조심해라. 항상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서로의 존재를 존경하면서 국민과 민족을 위해서 훌륭한 위대한 사람이 되거라. 아빠는 약속하였듯이 너희들이 필요한 데서 손을 뻗으면 닿을 곳에서 살았으나 죽었으나 대기하고 있겠다. 마지막으로 손서 김훈을 그렇게 믿고 사랑하고 손녀딸의 결혼식을 그렇게나 학수고대하다가 보름 전에 하나님의 곁으로 간 제2의 할머니에게 묻습니다. 어머니 잘 보고 계시죠? 손녀 제이와 손서 기문의 결혼식 여한이 없으시죠? 두서없는 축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 인사. 우리 아버님, 어머님, 신랑과 신부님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우리 아버님, 어머님, 신랑님과 신부님 따뜻하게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 인사. 신랑 신부 행진.
So casually keep diving into concrete. So bittersweet, huh? Keep losing sleep while driving in the backseat. What's left of me? Drowning in what feels just like an ocean. Negativity is getting closer. Hard to keep the heat when it gets colder, you know. Sometimes everything just gets hard. Sometimes everything just gets harder. Feeling like I'm missing some parts. Days just keep on getting much darker. Even when I'm down in the low, I remember what you were saying. Sometimes all you need is a spark, and maybe just a better kind of bitter, bitter. Lose gravity, I'm swimming.